예, 오늘은 모노라는 전기자전거 입고가 됐고요. 지금 보면은 크랭크가 흔들려요. 그렇죠? 뜯어내고요. 그럼 이 가짜 볼트가 나옵니다. <laughs> 몰랐죠?
뭐야? 원래 그런 거예요? 얘만 그런 건가요?
원래 그래요. 이게 다 페이크로 해놔요. 볼트 값이 좀 비싸다 보니. <laughs>
저쪽 산책할 때.
됐어요. 오케이. 그래서 볼트를 빼고 이렇게 해서 크랭크 리무버를 끼웁니다. 끼워주세요. 으쌰.
아, 산타크로스 바디는 정말 너무 잘 닦은 것 같아요. 다시는 그렇게 못 닦을 것 같아요.
예?
산타크로스 바디는 너무 잘 닦은 것 같아요. 저 하얀
아, 예. 아니, <laughs> 거꾸로가 아니라 반대로.
이렇게 이쪽으로요?
예. 아. 죄송합니다. 제가 요즘 언어 장애가. 헉. 헉! 하나, 둘, 셋, 여기서.
네.
자, 여기서 이제 다시 크랭크, 이쪽 반대쪽 크랭크도 크랭크 리무버를 설치합니다. 자, 뭐 헤드를 빼주고 그 다음에 끼워주는 거죠. 정확하게 들어가게, 삐뚤어지지 않게. 저희 조금만 잘못해도 어긋나서
잘 나오고.
카메라가 좀.
뭐 딸깍딸깍 하는 거?
자, 그 다음에 이게 파스 센서입니다. 이거 뽑아줄게요. 아,
아,
메탈. 이렇게 뽑으시면 돼요. 여기 보면 이제 파스 센서가 있어요. 보이시죠? 자, 이걸 풀어줘야 되는데 이게 풀렸네. 그리고 이제 상태가 좀 많이 안 좋아요. 이게 이런 말 하지 못해 풀기가 참 못 같아요. 이 비비가 너무 구형이라. 다 말랐죠? 그리스가?
어차피 뜯었으니까 업글. 자, 보이나요? 이 락링 렌치로 이 락링을 제거할게요. 이쪽일라나? 우와, 이런. 우와. 우와. 잠깐만, 정비 스탠드 있어야겠다.
앞에 그거
생각보다.
그냥 원래 걸로 하면 되지 않아요?
예? 이거요?
네.
저 조이는 공간 제대로 없어요.
아.
자, 이거는 썬파워. 우리의 썬파워를 이용해서.
불 켜드릴까요? 구워버리죠.
배터리 옆에 있으면 폭발할 수 있습니다.
아, 안 그래요?
명령만 내리시죠. 무슨 일이죠? 연료 채웠습니다.
뒤집어서 지질 걸 그랬나? 돌아간다. 되죠?
오.
이게 WD-40과 거시기?
부슈에.
네. 또 지져. 또 뿌리고 지져. 이젠 어딘지 알았어. 이 위험한 새끼. 배터리가 탈 것 같아. <laughs> 케이스.
배터리 뺄까요?
아니, 괜찮아요. 아, 이런 화재 신고 들어오는데? 타격이 좀 괜찮은데. 아까 이쪽으로 쳐서 들어갔죠? 이쪽 맞죠, 그러면?
네.
맞나? 몸값이 비쌀 거야. 큰 거보다는 또 쓸모가 있을지도 모르는. 자, 우리 저번에 왔다 가는 동영상 봤죠? 침투한 거 보이시죠?
예.
안에까지. <laughs>
잘 돌아가라는 거죠, 쟤는.
고착되지 말라고 붙어서.
아까처럼.
그쵸? 자, 이제 BB고요. 버튼 브라켓이고요. 사각 BB입니다. 쉴드 베어링이에요. 좋아요, 되게. 그리고요. 여기 보시면은 잘 안 보이는데 left하고 라이트가 있어요. 여기가 오른쪽이죠? 오른쪽부터 끼워넣는 겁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해서 손으로 항상 처음에 잘 들어갔어요, 길이.
하나, 둘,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이 파스 센서 자석 방향에 위하시면서 보시면 파스 센서에 이렇게 회전 화살표가 있어요. 잘 보여요? 화살표가 있거든요. 화살표 방향에 맞춰서 끼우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까처럼 끼워주시면 됩니다. 됐고요. 크랭크도 끼워줍니다.
엄청 간단해 보이는 것 같아요.
그죠? 아, 이거 뭔 소리야? 아유. 자, 모터 케이블 잡아주는 케이블이 끊어졌어요. 보충을 해줍니다. 안 그러면 이거에 걸려서 잘리겠죠? 5mm입니다. 자, 됐죠? 타이는 돌려서 안 보이는 쪽으로 이제 감아서 숨겨주시고요. 이쁘게 되죠? 이렇게. 자. 네, 버텀 브라켓 반대쪽입니다. 그리스는 아까 미리 발라줬죠? 이제 마지막에 캡만 끼워주면 돼요. 손으로 충분히 끼워주시고 됐습니다. 자, 마지막 크랭크 반대쪽 끼워줍니다. 조여줍니다. 5단 됐습니다. 예. 후. 크랭크 수리가 완료됐습니다. 됐어요. 야, 튜닝도 되고 경량화도 이렇습니다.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았죠?